이천십칠 년 삼월 모의고사 십팔 번. 자, 다음 그림 함수는 에프엑스가 x의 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자, 그래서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그래프 많이 나오지, 얘들아? 그치? 음, 많이 나와. 저 형태 생각보다 지수함수와 다항함수의 곱의 형태, 특히 지수함수가 분모로 들어가는 경우에 대한 형태들 많이 나오고요. 자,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직선의 교점의 개수 구하라고 했으니까 결국은 어, f의 에프엑스 얘가 이의 제곱분의 십오가 되는 값이 맞나? 맞아요? 이해갑니까? 오케이? 합성 함수로 되어 있는 방정식 형태야. 그래서 f의 에프엑스를 뭐 유추해봐도 되겠지만 선생님 같으면 먼저 첫 번째 어떻게 해줘? 우선 에프엑스를 뭘로 치환해? t로 치환해, 얘들아. 안에 있는 형태를. 그럼 얘가 어떤 형태로 바뀌어? f의 t는 이의 제곱분의 십오의 형태가 될 거다라는 거지요. 그치? 맞아요? 이해갑니까? 자, 어차피 예를 들어서 이의 제곱은 뭐보다는 커? 사보다는 크겠지, 그치? 맞아요? 무리수 이라는 게 이 점 얼마야? 칠. 맞아요? 그러면 에프티는 이의 제곱분의 십오는 y는 에프티와 어, y는 이의 제곱분의 십오가 만나는 점의 x좌표일 거야. 그치? 그럼 이의 제곱분의 십오라는 애는 지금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에서 극대값이 사라고 나왔잖아. 그치? 이의 제곱분의 십오는 사보다 클까 작을까?
작아요.
어, 작을 거야. 맞나? 뭐 예를 들어서 얘가 만약에 사야. 그래 봐야 사, 사가 될 수가 있어 없어?
혹시 저거 펜 가져왔어?
맞아요? 그러니까 얘네들 같은 경우는 지금 만약에 선생님이 이렇게 갖다 놨어. 이게 바로 y는 이의 제곱분의 십오가 될 거고요. 만나는 점의 x좌표를 찾아서 얘를 알파, 베타, 감마라고 잡을 건데, 첫 번째 알파는 영보다 작은 수, 그치? 맞아요? 알파는 음수잖아, x좌표가, 그치? 베타는 영과 이 사이 수. 감마라는 애는 우선 이보단 큰 수야. 자, 여기까지 해놓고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실근이라고 하는 거, 즉 교점의 개수라는 건 실근의 개수하고 같다 보니까 나는 x좌표를 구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떻게 표현해? 에프엑스가 뭐일 때하고 알파, 에프엑스가 뭐일 때하고 베타, 에프엑스가 뭐일 때하고 감마일 때, 이 세 개를 보면 되는 거 맞습니까?
오케이? 자, 알파는 음수기 때문에 에프엑스랑 벌써 맞나 안 맞나? 알파는 음수야. 이렇게 그려줘야 될 거 아니야? y는 알파라는 함수는. y는 알파라는 함수는 이렇게 그려줘야 될 거 아니야, 얘들아. 맞나 안 맞나? 그래서 안 맞나? 실근의 개수 없는 거야. 그러면 베타라는 애는 베타라는 애는 영과 이 사이에 있으니까 y는 베타라는 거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려줘도 되는 거 맞아요? 그럼 만나는 점이 총 몇 개? 세 개가 되겠네요. 그치? 맞아요? 영과 이 사이에 있는 y는 베타와 에프엑스가 만나는 교점의 개수는 세 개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제일 중요한 건 감마야, 감마. 근데 감마가, 이 감마라는 수가 우리는 뭘 봐야 될까? 지금 뭐에 따라서 만약에 분명히 감마라는 애는 이보다 크기 때문에, 그치? 이보다 커. 근데 실근의 개수가 달라지는 구간이 누구일 때야? 사일 때. 그쵸? 그럼 사를 넣은 함수값이 얼마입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감마라는 애가
이의 제곱분의 십이
음 그래서 f에 만약에 사를 집어넣으면 이에 아니 십육 곱하기 이의 제곱 맞나? 맞아요? 사는 십육 곱하기 이의 제곱이지, 그치?
마이너스
어, 그러네. 이의 제곱. 이의 제곱분의 십육이지, 그치? 그럼 얘는 사보다 큰 수야, 작은 수야? 작은 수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감마라는 수는 사보다 커, 작어? 그래서 작다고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이렇게. 그래서 총 몇 개? 여섯 개. 이해갑니까? 맞아? 그래서 잘못 얘기했는데 지금 그래프가 얘들아, 선생님이 예를 들자면 지금 처음에 어, 이의 제곱분의 십오, y는 이의 제곱분의 십오라고 하는 애와 만나는 얘를 알파, 얘를 베타, 얘를 뭐라고 잡은 거야? 감마라고 잡은 거잖아, 그치? 그럼 제일 중요한 건 감마라는 이 값이 사보다 큰지 작은지가 가장 중요한 거 아니야, 그치? 맞아요? 그래서 에프 사라는 걸 했어. 에프 사. 에프 사는 뭐 돼? 이의 제곱분의 십육이지, 그치? 그럼 이의 제곱분의 십오하고 이의 제곱분의 십육 중에 어느 게 더 커?
십육.
응, 이의 제곱분의 십육이 더 크잖아, 얘들아.
그러면 여기를 이의 제곱분의 이의 제곱분의 십육이라고 하면 요 만나는 점이 뭐가 되는 거야? 사가 된다고. 그러니까 감마라는 애는 사보다 어떤 거야? 큰 양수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네. 그치? 그러니까 만약에 y는 감마라고 하는 그래프를 그려버리면 사보다는 크게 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실근의 개수는 여기는 하나가 되는 거네. 그래서 총 우리가 원하는 실근의 개수는 총 네 개. 이렇게 돼야 되겠네. 맞아요?